안녕하세요. 하얀 밤, 검은 낮, 스웨덴을 알려주는 여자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서로 인사 나눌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네, 오랜만이에요. 정말 반갑습니다.
예.
네.
어우, 스웨덴 갑자기 날씨가 막 비바람도 불고,
네. 음.
어제 난리였죠.
어,
아, 저는 이런 날씨는 진짜 한국의 여름에 태풍
음. 네.
태풍?
오고 이럴 때 느꼈고, 여기는 굉장히 잔잔하잖아요, 날씨들이.
어, 맞아요.
깜짝
바람
바람이, 음.
놀랐어요. 어, 그래서 저게 정겨웠어.
소리가.
<laughs> 막 갑자기 뛰어나가서 비 맞고 바람 맞고 싶은 생각.
어제 빵 사러 이렇게 나갔어요.
네. 그 비바람에.
네, 그리고 빵을 <laughs> 양손에 가지고 움켜쥐고 왔지요.
어, 어, 어.
아무튼 색다른 날씨였습니다, 어제는.
네.
음.
자, 오늘은 저희들 스웨덴 이민과 관련해서 또 다른 나라에서 살아보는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케이님하고 태코님, 제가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매우 매우 어려운 질문 하나를 드릴게요.
네네. 네.
자, 스웨덴 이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좀 이민이라고 하면 뭔가 우리 옛날, 그러니까 예전, 이전 세대를 생각하면서 어, 이민 가면 뭔가 그 나라의 한국 걸 모든 걸 이제 연을 끊고 뭐 스웨덴 혹은 뭐 다른 나라에 가서 평생을 살아야 된다. 좀 이런 좀 무거운 느낌이 있었는데 요즘은 그냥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어, 해외에서 한번 살아보는 것 이런 거에 대해서는 생각을 많이 해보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뭐 짧게는 진짜 막 뭐 한 달에 한 달 살기 뭐 이런 것도 있고. 근데 저희가 여기 스웨덴 좀 더 여기 있어보자. 그러니까 뭐 이민까지는 크게 이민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어쨌든 우리 삶의 터전을 잠시 여기로 옮겨서 살아보자라고 생각했던 것 중에 한- 가장 어, 괜찮은?
네.
좋은?
네네.
이런 건 좀 자연 환경? 이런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스웨덴의 자연환경을 생각하면 스웨덴 이민이 참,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요즘 좀 환경에 대한 게 사람들의 관심이 되게 많아지고 저희도 아기를 키우다 보니까 그게 제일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가장 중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면서 어 그렇다면 조금은 환경이 더 이제 깨끗한 이 스웨덴에서 한번 우리가 살아보자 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음. 그래서 스웨덴 이민에 대해서 지금 뭐 이민이라고 하긴 그렇고 어쨌든 오 년 정도 지금 거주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네. 네네네. 네. 네네.
그래서 살아보니까 그 자연 환경으로 그래서 그 부분에서 상당히 만족스럽다는 그런 말씀이시죠.
네. 그죠. 왜냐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염려를 하는 게 없으니까.
네. 자연 환경만을 보고 봤을 때는 자연 환경 좋은 나라들 많거든요.
네. 그건 그래요. 예, 맞아요.
스웨덴뿐만이 아니고 미국 가도 뭐 공기 깨끗하죠. 유럽 다른 여타의 나라들 다 깨끗하잖아요.
뭐, 캐나다도 그렇고, 네.
그리고 우리 저기 뭐야 K님 아니고 태코님. <laughs>
그만둘 거야. <laughs> 네, 저도 그 이민이라는 단어가 주는
네.
네.
그 느낌이 많이 틀려진 것 같아요.
네.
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네네.
음,
예전에는 이민 그러면 뭐 공항에서 온 친지들
맞아.
막 울고.
다 나와갖고 울고 불고 어, 이제 영원히 say goodbye 하는데 요즘에는 다른 나라에 가서 산다고 하면 여건이 되면 일 년에 한 번씩 또 가고, 그리고 솔직히 저 같은 경우에도 그 컴퓨터, 뭐 까똑, 전화 너무 잘 돼 있어서 한국에
맞아, 맞아. 다시 못 볼 것처럼. 음,
네.
있는 지인들하고 더 자주 연락하는 것 같아요.
맞아.
어, 가족들하고도 더 자주
그리고
네, 네.
연락해요. 예, 예.
외국에 있기 때문에 또 친지들이나 가족들이 많이 방문하면서 또 서로 놀러도 많이 오잖아요.
음, 음. 음, 음.
네.
그런 건 있죠.
그래서 그런 이민이라는 그 느낌이 예전과는 다르게 좀 삶의 터전을 우리가 예전에 한국에서 이사가는 그 정도로 생각을 하는
네, 네,
음,
거가 대- 요즘에는 좀 맞을 것 같고, 저도 이런저런 나라를 이렇게 다니면서 살아보고 있는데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은 저희들보다는 더 많이 국경이란 개념이 엄- 사라진 어,
음, 네. 음,
네, 네, 네,
세대에 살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직장이라든지 이런 것도 사무실에서 근무하지 않고 원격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고, 뭐 이렇게 디지털 노마드처럼 뭐 이런 식의 작업을 하면서 본인이 원하는 어떤 그 목적성을 갖고 그 지역을 선택을 하지 않을까.
네.
네.
음,
예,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스웨덴에서 한 이 년 정도 살고 있는데 저는 좋아요.
네.
예, 저도
음,
음,
스웨덴을 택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자연 환경이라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사람들의 인식, 어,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저희가 오늘 얘기 드리는 말씀들은 굉장히 개인적인 경험에서 나온 얘기들인
음. 그쵸,
그쵸.
거잖아요.
그쵸.
네,
예, 개인적인 경험인데, 저는 이제 아까 저기 복길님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 캐나다, 오스트리아 환경 너무 좋아요.
네. 음,
네.
거기는 스웨덴보다 더 좋지.
음.
왜냐면 햇살도 따뜻하죠.
아, 그쵸, 그쵸. 날씨로
어, 날씨가
날씨가, 네.
인해서도, 네.
자연 환경에 날씨까지 받아주는 데가 뭐 캐나다, 뭐 오스트레일리아, 미국 막 이러잖아요.
음, 그쵸.
근데 저는 미국 사람들의 그 too much한 인간관계가 좀 싫어요. 막 그 오버, 뭐 원더풀 막 이러고
음. <laughs>
어, 네,
뭐 막 사람 눈만 마주치면 어 how are you 막 이러고 막 막 하는 거.
아,
근데 스웨덴은 북유럽 사람들 중에서도 특히나 우리나라 사람들하고 좀 닮았어요.
네. 음.
굉장히 폐쇄적이야.
<laughs>
네.
인상 팍 쓰고 있고 엘리베이터 같은 것도 서로 같이 안 타려고 그러고, 어?
아, 맞아.
만나도 이렇게 쎄, 이렇게 쎄하잖아요.
음, 네.
쎄하고 있다가 좀 친해지면 좀 친해지기까지 엄청 오래 걸리지만 그런 어떤 서로의 그, 뭐지, 경계심이, 이
음, 음.
네.
경계심이 우리나라하고 비슷해요.
저는 이게 정말 문화라는 게 그런 것
아,
음, 음.
같아요. 저는 이게 미국에서 한 칠, 팔 년 살았거든요.
네. 그러게요. 복길님 미국 삶도 있으시고, 영국 삶도 있으시고, 네.
근데, 네. 그리고 영국에서 한 사 년 살다가 여기에 이제 한 삼 년 정도 지금 살게 되는데, 사실은 처음에 미국적인 어떤 그런 거,
음.
음,
Hi, how are you?
네네.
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들이 정말 이 사람을 너무나 이렇게 좋아하면서 그런 인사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니까요.
문화거든요.
어,
아, 음,
근데 저는 그거에 되게 익숙해져서 영국에 가서 애 학교 그 애를 데려다 주는데 그 학부모들이 쭉 이렇게 서 있었어요.
네네.
그래서 당연히 저는 그냥 Hi, how are you?
네. <laughs>
근데 이 영국 분들이 저 여자 뭐야?
맞아.
<laughs> 왜 나 처음 보는 사- 자기한테 왜 인사를 걸어?
아,
그러면서 되게 생뚱맞은 그런 표정을 했는데 저는 거기서 되게
네네.
음, 상처받는.
상처받은 거지.
어.
음,
그러니까 어,
근데 문화였어요, 그거는.
아, 네네.
그러니까 그런 문화들을 봤을 때 저 같은 경우는 미국은 아니고 그리고 뭐 호주 사람들은 개인적으로 저의 경험에 의하면 나름 차별이 좀 심해요.
네.
어, 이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아 뭔가 이게 자신만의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개인적인 제 발언들이에요.
어, 네.
예, 캐나다 사람들 또 느낌도 있고.
네, 저희들 지금 다 하는
음,
음,
얘기가 전체적으로 객관성을 띈 얘기가 절대
그렇죠.
전혀 아니야.
<laughs>
우리는 굉장히 지극히 사적인 방송이야.
아니라는 사실을 <laughs> 지금 정말 지금 강조하면서 말씀드립니다.
어, 어, 응, 그래서
네.
네.
스웨덴에 저는 이 환경도 좋고 이 스웨덴 사람들의 이 경계심이 붙어 있는 소쿨함도 좋아요. 예. 어려운 거는 이제
음,
음, 네.
언어라든지 이런 거 이런 게 좀 힘들긴 하지만.
네네.
예.
저는 여기 사실 저는 지금도 약간 보수적인 생각을 갖고 있긴 해요. 사실 이민이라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렵게 느껴지고, 왜냐하면 나 혼자만 또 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음,
음,
내가 가족이 딸려 있고 또 이제 언어가 다르고 또 전혀 미지의 세계로 가는 거기 때문에 내가 겨- 경험해보지 않은 곳에 가서 생활 터전을 잡아야만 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보수적인 그런 고민들이 많이 있었어요.
네. 음,
올 때도 저는 여기 스웨덴 어쩔 수 없어서 이렇게 남편 따라서 온
음,
네네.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올 때 마음 심적인 고민들 <laughs> 그런 거 너무
음,
음,
많았는데 와서 정말 좋았던 거는 교육.
음, 음,
네, 애가 영국에서는 상당히 그 경험, 영국 그 사 년을 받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어,
음,
예, 언어적인 것도 그랬지만 이제 언어적인 것을 극복하고 나서 다섯, 여섯 살이 가져야 하는 발랄함이 아니고 영국의 그런 문화가 있어요.
음, 네. 네.
이렇게 질서를 존중하고
음,
어,
규범을 중시하고, 근데 애가 거기에 딱 맞는 아이로 변해가는 거예요.
음, 음,
누군가 뭔가 이렇게 음식을 이렇게 그냥 해, 할, 이렇게 잠깐 그냥 주잖아요.
음,
뭐 사탕 한 거 줘도 Thank you.
네. 네.
음,
<laughs> 항상 이런 거 약간 로봇
아,
음,
같은 그런 모습이 있었던 거예요.
음,
그러면서 걔가 이제 그 줄을 쓸 때도 정말 이렇게 착착착 서야 되고,
음.
어, 어.
밥을 먹을 때도 이 팔꿈치가 이렇게 식탁 테이블에 이렇게 안 되게
아, 우와.
웬일이야.
그런 것들을 교육을 시켜요.
음,
네.
카페 문화에서도 이렇게 애들이 앉는 자세들이 있어요.
맞아, 맞아. 음, 음, 아니, 그런 학교로 보낸 거 아니에요.
그걸 다 교복에 펴놓잖아요. 아니에요. 영국 아니, 그렇지 않아요.
영국에 조금 좀 헐렁헐렁한 학교를 좀 보내야지.
저희는 로컬 학교를 다녔어요.
네.
사립학교는 더해요.
어,
사립학교는 이제 애들한테 전부 이렇게 자켓
음,
네.
음,
그거를 입히고, 그리고 제일 재밌다? 공립학교에서는 자켓 안 입히고 그 뭐예요? 가디건 입혀요.
아,
음, 음,
<laughs> 거기서도 차별이, 차별 다르다는
아,
음,
건가? 이렇게 가디건 입고 다니는 애는 어?
어, 공립.
쟤는 공립이네?
음,
자켓 입고 다니는 애들 어? 사립이구나.
음,
음,
부잣집 애네? 뭐 이런 거예요.
음, 음.
근데 그런 교육 환경에서 나름 또 좋아하신 학부모님들도
네.
있지,
많았습니다.
그렇겠죠.
있지.
한국 학부모님 같은 경우는 또 교육과정이 상당히 타이트하고 되게 규칙적이고 이런 거에서 상당히
예. 네. 어떻게 보면. 예, 예. 그죠.
그럼,
예, 예.
좋아, 저희 딸하고는 안 맞았던
음,
아, 음,
거죠. 근데 스톡홀름 와서 보니까 애가 이렇게 자유분방한 거예요. 우선은. 아, 우리가 스톡홀름에 있는 로컬 학교에 있는 인터내셔널 반 <laughs> 그런 특징도 있겠죠. 그래서 되게 자유로워졌어요, 애가. 그래서 상, 근데
음,
우리가 생각을 좀 깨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저는 제 생각으로는 <laughs> 인류가 이 유목민 시대, 유목을 이제 인류에 얘기했잖아요.
어, 네.
아프리카에서부터 쫙 이제 미국까지 가고 알래스카까지 가서 우리가 정착을 해갖고 나라를 만들고 산업혁명을 겪고 막 이렇게 했잖아요.
네. 네. 네.
한 나라 정착해서 지금까지 살다가
네.
음, 음,
이제는 바뀔 때가 된 거예요. 이게 콜럼버스가 미국을 발견해서 어마어마하게 부자가 된 것처럼 이게 움직이는 자들이 새로운 또 기회를 발견을 하는 건데, 지금 이 시대가 이제 더 이상의 정착은 의미가 없는 시대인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뭐 약간 디지털 어떤 이 망이 오픈이 되면서 사람들이 한 곳에서 지낸다는 거는 이제 의미가 없는 거야.
음,
움직여야 돼. 나가야 돼. 그래서 이 다른 나라의 삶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냥 나가야 돼요.
네.
아,
나가서 살아보고 아, 자기하고 맞는 어떤 그런 그런 공간을 찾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세대 때는 그냥 뭔가 먹고 사는 게 우리 엄마 세대인가? 먹고 사는 게 바쁘고 <laughs> 성공해야 되고 어, 교육 잘 받아야 되고 이런 거에
네.
예, 예, 예.
막 포커스를 맞췄다면 이제 이 다음 세대 아이들은 그런 어떤 물질적인 면에 있어서는 더 이상의 고민거리가 아니고 다른 뭔가를 찾아야 된다는 거죠.
음, 음,
그걸 찾기 위해서 자기네들이 맞는 그 사람들, 지역, 뭐 문화 이런 걸 찾아서 떠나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에 계시는 분들께
음,
네.
다른 나라의 삶을 좀 추천을 해보고 싶어요.
요즘 딸아이가 아프니까 저랑 같이 자거든요.
네네.
아, 이 아이한테 참 부족함 없이 채워줘야 할 텐데 이런 마음을 제가 갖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게 저는 이 다음 세대한테는 필요치 않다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의 세대는 투,
음,
네.
넘치는 세대예요.
네.
물건들이 다 넘치는 아이들이야. 그래서 이런 아이들에게 우리가 아무리 넣어준다 하더라도 얘네들을 채울 수가 없어요.
음,
얘네들 진짜 가방 한번 열어봐요. 뭐 지우개, 연필, 공책 넘쳐 넘쳐.
음,
얘네들에게 우리가 뭘 더 이상 부족하지 않게끔 뭘 해주겠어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 아이들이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많은 걸 받고 이 엄마들이 주고 막 이래서 엄청 똑똑한데 색깔들이 다 틀려요.
음,
근데 이 아이들이 하- 같은 우물에서 이렇게 섞어 놓잖아요.
음,
여러 가지 색깔들을 뭐 네모,
네, 네.
네, 네.
세모, 동그라미 이런 거 섞어 놓으면 분란이 난단 말이지.
음,
그러니까 동그라미는 동그라미가 잘 굴러다닐 수 있는 언덕 같은 데를 찾아야 되고, 세모는
음,
어,
음,
세모가 잘 굴러다닐 수 있는 그런 곳을 찾아야 되고, 쇳덩이는 쇳덩이끼리 이렇게 자기의 재능이 발휘될 수 있는 place를 찾아야 되려면 나가야 돼.
음,
저는 지금 태권님 말씀이 너무
한국이라는 나라보다
네.
뭔가 유레카라고 하나? <laughs> 뭔가 저는 이렇게 제 기존의 어떤 사고방식이 항상 틀에 박힌 또 이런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어서 지금 그 말씀이 되게 뭔가 이렇게 확 뚫어주는
깨달음을 주는 방송입니다. 응. 네네. 음,
나를 따르라.
그런 <laughs> 그런 어떤 시원함이 있네요.
음,
저는 그러니까 이게 젊었을 때 나왔을 때는 그런 게 조금 더 이렇게 쉽게 느껴졌는데
네,
음,
아이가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아이한테도 그런 걸 보여주면서 경험해 나가게 하면 이제 그런 거에서 이제 자유로워질 수는 있는데 아직도 이게 내가 만약 스웨덴을 떠나서 또 다른 나라를 한번 경험해 본다 이러면
네. 음,
음, 음, 음, 맞아, 맞아.
다시 또 그게 되풀이 되는 거예요. 어, 집은 어떻게 하고 막 학교는 어떻게 하고 얘 어- 이런 거 있잖아요.
음,
현실적인 문제들. 어쨌든 우리가 근데 이게 현실을 벗어날 수는 없으니까
그쵸, 그쵸.
네.
어.
네, 상당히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러면 스웨덴 지금 뭐 생활하시면서 가장 이 나라에서 적응하기 힘들었던 거 그거에 대해서도 좀 얘기해봐요.
음, 음,
네.
음. 저는 다른 나라 삶을 시도하는 거에 대한 어떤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간 사람인데 그거가 또 되는 스타일이 있고 안 되는 스타일이 있는 거예요.
네. 그쵸.
그래서 이런 기질 있는 분들은 좀 피하셔라. 그리고 나도 어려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어떤 거냐면 인간이라는 게 그룹을 지어서 살고 사회에 소속돼서 살기 원하는데 그거는 또 끼리끼리를 서로 이렇게 만나거든요.
음, 네네. 그쵸.
끼리끼리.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혈연, 지연, 학연 막 이런 문제는 그 굳이 우리가 일부러 만들어낸 게 아니라 우리의 또 이게 또 본능인 거예요.
음,
같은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뭔가 안정성을 느끼는 거죠.
네네.
근데 다른 나라에서 산다라고 하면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음,
없어져요. 하나도 없어. 없어서 우리가 여기서 가져갈 수 있는 공동사는 한국인이라는 거. 그래서 한국인들끼리 만났을 때만 좀 내가 편안함을 느끼는 거고, 그거 말고 뭐 지연, 뭐 학연, 아니면 내 직업 이런 게 싹 사라지거든요.
음, 네.
그래서 나의 그 백그라운드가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허벌판에 저게 뭐
음,
음,
나 혼자 그냥 맨몸으로 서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이 너무 세다거나 그 서로 이렇게 의지하는 거에 대해서 편안함을
음,
음,
네, 네.
많이 느끼시는 분들은 좀 다른 나라의 삶을 좀 다시 한번 재고를 해보셔라.
그렇죠.
맞아요. 저도 이 되게 지금
음.
네.
태권님 말에 너무 공감을 하는 게 저도 되게 외국에 나와서 뭔가 잘 지낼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어쨌든 처음에 왔을 때는 신랑을 따라서 이제 신랑의 직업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오게 된 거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저의 그런 소속된 곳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우리 집, 우리 가정 빼고는 뭐 내가 일하는 일터도 없고 그렇다고 공부를 하는 뭐 학교도 없고 뭐 그렇다 친구들도 없고 그러니까 그 이 소속되지 못함에서 오는 좀 불안정감이랄까?
음. 음. 그러니까 이방인으로
네.
음, 음.
살아가는 그 삶을 지금 말씀하신.
네네. 그게 진짜 크고 또 특히 스웨덴 사람들이 아까 뭐 좀 폐쇄적이고 이런 게 있지만 또 만나면 그렇게 너 뭐 하고 있니?
음. 네.
너 뭐 하고 있니를 항상 물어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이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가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기
당연한 거예요.
음, 음, 음.
때문에 예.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데서 내가 이제 소속감, 내가 하고 있는 이런 게 없는 상황이면 되게 사람이 위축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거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못 견뎌서 한국으로 돌아가시는
음.
음, 맞아.
분들도 있고
기본적으로 저는 외국살이에 어울리는 성격은 딱 두 가지라고 봐요.
음.
하나는 굉장히 그 폐쇄적이고 오타쿠 같은 성격.
아, 오히려 어,
어, 어, 그런 성격 아니면 또 하나는 약간 조증이 있나 싶을 정도로 사람들한테 막, 막 얘기하고 다니는 스타일 있잖아요.
네.
극과 극의 <laughs> 성향이네요.
어, 뭐 길거리 가다가 전철 같은 데 이렇게 앉아있다가 앞에 사람한테 막 얘기 걸 수 있는 사람들.
예, 예. 음, 예.
그래서 나 여기 온 지 얼마 안 되는데 말 좀 할 수 있겠니? 막 이렇게 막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스타일 아니면 그냥 한
음, 음, 음.
음.
달 동안 타인하고 얘기하지 않아도 아무렇지도 않은 멘탈.
아, 행복한 사람.
어, 요런 두 개 정도의 성격이다라고 하면 외국 생활은 저는 시도를 해봐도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
<laughs>
그 후자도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저,
어, 좋아요.
좋아요.
오히려 그 친지라든가 가족의, 아, 가족이 주는 스트레스도 있잖아요.
특히 스웨덴에서.
한국.
네.
음.
너무 얽혀 있으니까.
어,
거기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는.
전 젊은이들은 그냥 막 나가야 된다고 봐요.
음,
어.
아, 저도 동감이에요.
아, 젊은이들은 젊었을 때 혼자고 이러면 뭐 내가 이 직장 어떻게 들어왔는데 이걸 어떻게 그만둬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막 나가세요.
네.
근데 막 어학연수 육 개월 요런 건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 네.
저도 그런 생각이에요. 어학연수 다니면 별로 배우는 거 없어요. 그냥 학교 다니면서 한국에서처럼
음,
음, 음, 똑같아, 똑같아.
학원 그냥 다니는 거랑 비슷해요. 그리고 그냥 여기 뭐 마트나 뭐 아니면 뭐 그냥 그거 이용하는 것뿐이에요,
네네. 음,
음, 음,
인프라를.
음,
맞아, 맞아.
근데 일을 하는 걸 저는 추천해요. 뭐 여기 비자 그거 있잖아요. 워킹
워킹.
워킹 홀리데이.
홀리데이.
예.
그런 거 한 일 년 정도 오셔서 진짜 이 사람들한테 서비스를 자기가 제공을 해본다든가 그런 실질적인 일을 해보는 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젊은 시절에는.
맞아요. 예, 젊은 시절에는 그냥 나, 나와 보시는 게 좋은데 그냥 어학연수보다는 좀 더 다른 방법을 통해서
음, 음,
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해보시고, 그 가정 있으신 분들은 저의 경험에서 이렇게 육아, 학습, 교육 이런 걸 봤을 때는 아이들의 성향을 잘 파악해야 된다는 거.
음,
예,
음,
네.
그래서 제가 여기 스웨덴에 살면서 그 아이들을 이렇게, 이렇게 찬찬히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한국 교육이 더 잘 맞는 아이들이 있어요.
네. 음,
어, 여기서 너무
음.
맞아요.
아,
힘들어하는 애들이 있어.
네, 네,
저도 그 얘기 하고 싶어요. 여기는 정말 자기가 성취욕이 있고 내가 뭔가를 이렇게 이루어보고자 하고 경쟁심이 막 많은 애들한테는 별로 안 어울려요.
네.
완전 걔네들한테는 자괴감 주는 나라야.
맞아요, 맞아. 네, 네.
네.
어.
그건 성인도 마찬가지 같아요. 직장에서 내가 뭔가를, 내가 이 분야에서 막 엄청나게, 어, 막 부를 일구고 아니면 성공의 막 탑을 찍고 막 이렇게
네.
음, 음, 음.
하는 분들한테 좀 답답할 수도 있는 곳이 아닐까 싶어요, 스웨덴은.
음. 그래서 그 애들도 보면 진짜로 이렇게 성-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성취욕 있고 이런 친구들은 여기서 너무 힘들어해요.
음, 실제
음.
예, 있어요, 있어요.
돌아간 사람들도 있죠, 애들 때문에.
예, 예, 있어요.
음,
에,
근데 정말 잘 맞는 케이스는 제가 봤을 때 이 여기에 가장 좋은 장점은 실패에 대해서 탓하지 않는다는 거, loser, failure 이런 개념이
네, 네. 어, 음,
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교육에서. 제 지인이 애를 이렇게 하키를 가르쳐요.
네.
근데 하키를 가르치는데 이제 이 아이를 그 옆에서 정말 이렇게 cheer up, 너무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니까 이게
아,
네,
문제인 거야.
그래요?
애가 왔어.
네,
부모도 왔어.
네, 네,
네,
그래서 부모도 어느 정도 생각이 좀 깨어 있는 편이에요.
네,
근데 애가 좀 못하는 게 있어요.
네, 네.
학교에서 방과 활동이고 간에 애가 징그럽게 못해도 다 잘한대. 원더풀, 뭐 너 너무 어메이징해. 막 너무 잘해. 막 이래.
아,
근데 엄마들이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가 집에 오면서 너 도대체 뭐 하는 거냐.
네, 네.
막 이러면서 애를 막 구박을 하는 거죠. 그리고 애들은 학교 가서 나 되게 잘한다는데 집에만 오면 <laughs> 엄마는
음,
음,
그러니까 이 부모 세대가 우리가 갖고 가는 이 가치 기준점과 이 스웨덴의 교육의 기준점이 상당히 극명한 괴리가 있어요.
네네. 음,
그래서 어, 말씀하신 것처럼
음.
네.
애들은 실패에 대해서 굉장히 유연해지는데 집에만 오면 엄마는 엄마의 눈빛은 그게 아니야.
아, 네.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요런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엄마들도 이제 배워가는 과정에 있고, 진짜 솔직히 근데 우리가
어,
음.
기존 세대에서 이십 년, 삼십 년 한국 살다 오면 육십, 칠십 대도
네.
안 바뀌어요.
어,
구사하고 못
어,
맞아요.
버려요.
어.
예.
그래서 나는 그 엄마들을 탓하고 싶진 않아. 그 엄마들은 그게 인생이었거든요.
아,
그래서 애들 어, 엄하게 또 시키겠는데
네,
음.
애- 이게 안 맞아요. 그래서
좀 어린애잖아요. 아직 학교를 들어가지 않고 그냥 어린이집을 다니고 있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예를 들면 이 나이 또래에서 한국에서 많이들 한 뭐 발레를 시킨다던가 뭐 이런데 발레 한번 이렇게 끌고 갔는데 다들 선생님이, 그러니까 저 같으면 못하면 좀 이렇게, 그래, 너 할 수 있어 하면서 애를 막 시켜줬으면 좋겠는데, 안, 안 하- 하기 싫어.
아, 전혀 없어. 전혀 없어.
뭐, 안 해, 나가도 돼. 뭐, 이런 식의 되니까 되게
네,
맞아.
답답하더라고요.
그런 거를 바라면 이 달은 안 되는 거야, 스웨덴은.
그래서 그냥 다 놔둬요. 네.
피아노를 스웨덴 선생님한테 일 년을 가르쳤는데 애가
맞아요, 맞아요.
네,
한 손을 쳐, 아직도. 도레미파솔. 우리나라 같은 거 봐요. 두 달만 보내면 무슨 바이엘, 바이오, 바이엘인가요? 거기 올라가고 양손으로 막, 막, 뭐 대표, 막 드레스 입고 막 발표회 나가고 막
네.
맞아, 맞아, 맞아.
이러잖아요.
이 우리나라는 약간 속결 속전속결?
음.
속전속결. 네.
근데 이 나라는 길게 막 고스
아, 결이 없어.
길게도 아닌 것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같아요.
<laughs> 평생 하잖아. 그.
아, 평생, 아니, 그 결이 없는 거야.
아, 아, 아.
근데 그런 성향을 가진 친구들은 한국에 있어야 돼요.
음. 오히려 한국이 훨씬 진짜 좋은 교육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맞아요. 그리고 걔네들은 그거를 느끼면서 막 엄청 앞서가거든요.
네. 네네. 그쵸. 어.
그래서 고로, 그렇고 그리고 스웨덴의 이 어른들, 어른들 중에서는 제가 봤을 때 다이나믹하고 액티비티하고 막 이런 분들은 스웨덴 사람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더, 음.
음, 여기는 뭐랄까 하나 이렇게 묻혀가는 이렇게 타인과 튀지 않고 서로 그냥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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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는 <laughs> 스타일이잖아요.
음. 아.
어, 그런 거.
근데 한 가지 액티비티, 액티브한 그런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살기 좋은 나라일 것 같아요.
어, 어. 스포츠는 또 스포츠. 음.
스포츠일 뿐이고 내가 말한 건 다이나믹이에요.
아, <laughs> 삶에,
그러니까 막, 막 술 마시러
다이나믹.
삶에. 맞아요, 맞아요.
다니고 막 노래방 가고 막 그런 거 아니에요?
재미없죠, 한마디로.
아침에 아침에 조조 영화를 보고 다음에 막 맛있는 카페 가고 엄청 맛있는 거 먹고 뭐 요즘에 핫플레이스라는 곳 가서 뭐 먹고 그다음에 쇼핑 가고 어 뭐 엄청 예쁜 옷 입고 뭐 또 뭐 어디 가서 뭐도 하고 저녁에 술도 마시고 뭐 나이트클럽도 가고 뭐 다음 날은 동해도 가고 뭐 이런 거를 좋아하시면 여기는 없어.
네. 아, 아. 그죠. 네. 다양한 경험하고, 뭐 배우고, 맞아요. 네. 저희도 그냥 말할 때 제가 결혼을 안 하고 혼자 만약에 왔으면 금방 돌아갔을 거라고.
음,
너무 심심해서.
어, 맞아요.
네.
제가 아는 친구 중에 이제 신혼부부일 때 온 사람들과 그리고 지금은 애가 있어요.
네. 네네.
애가 둘이 있는데 신혼부부일 때 일 년 살았는데 너무 심심했대요.
네. 네. 네.
나가도 뭐 가서 뭐 맥주를 이렇게 네, 문 다 닫고 뭐
일곱 시, 여덟 시 되면 다 문 닫고 가게.
음,
할 것도 없고 너무나 지겹고 재미없었다는 거예요.
네.
근데 지금은 또 애를 키우며 사니까 이제 만족스러운 부분들이 많이 생겨나는 거죠.
네. 맞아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자기가 처한 환경이나 상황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같은 나라이긴 하지만 또 달라지기도 하고, 네.
음, 음. 다 틀려요. 예, 예. 다 틀린 것 같아.
자, 그러면 이번에는 스웨덴 생활에 막 적응하려고 나름 막 이렇게 애쓰고 있잖아요. 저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조금 도움이 되는 팁들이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언어 공부.
음,
제가 제일 지금 힘든 게 언어거든요.
음, 네.
근데 이게 motivation, 동기가 좀 초장에 이게 팍 생겨요.
맞아요.
초장에 생기거든요. 돌아오셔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삼 년 지나니까 아예 할 생각도 안 하고, 네, 그리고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
음. 시간이 지날수록 안 생겨요. 네.
그리고 여기가 영어를 저 같은 경우 사용하는데 영어가 사용하기가 편해요. 왜냐하면 여기가 이 사람들이 first language가 아니란 말이에요.
음,
이게 second language를 쓰니까 저 같은 사람이랑 비스무리해요, 수준이. 그래서 요걸로 소통이 되니까 어찌어찌 살아가는데, 어, 이거 그러지 마시고 진짜 이 스웨덴 사회에 오셨을 때 초장에 와서 일, 이 년 내가 빡세게 한번 해서 언어는 어느 정도 이렇게 가겠다.
맞아요. 음,
요거 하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네. 초반에가 또 열정이 가장 막 넘칠 때니까 그때 정말 언어를 딱 하는 게
<laughs> 네. 네, 네. 저, 네.
맞아. 맞아.
저는 뭐 스웨덴, 특히 스웨덴 이민 뭐 이런 거 생각하면 사람들이 좀 좋은 계절, 특히 여행하기 좋은 막 여름에 와보고 아, 스웨덴 와서 살아야겠다 결정하고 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아니면 뭐 여기 분하고 결혼하실 분들도 잠깐 여행을 올 때 여름에 와가지고 아, 스웨덴 이 나라 너무 살기 좋구나, 그래 결혼하고 일로 와야겠다.
응,
근데 겨울을 지내면 다들 너무 힘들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그런 겨울도 와서 조금 경험을 해보시고 그런 다음에 생각을 하시고
십일월.
맞아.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최악의 계절 십일월.
네, 십일월.
십일월, 십일월에 와봐야 돼.
네. 네.
여기가 비자가 삼 개월은 그냥 여행 비자로 올 수 있잖아요.
네, 맞아.
그쵸?
네.
응,
그러니까 자, 이민이라는 게 진짜 힘든 결정이니까 한 달 정도라도 와서 조금 지내보셔도 여건이 되면 좋을 것 같기도
응, 응,
네.
해요.
응.
음.
맞아.
그, 어, 그리고 저는 또 생각나는 게 여기 오기 전에 어, 다른 것보다 우선 뭐 머리 자르는 기술이라든가 아니면 갖가지 생활에 필요한 것들
아,
응,
있잖아요. 여기서 해- 미장하면 되게 비싸잖아요.
네, 네.
응.
저도 지금 십오 년째 남편 머리를 깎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아. 그래도 뭔가, 네, 손기술 이런 거 갖고 있으신 분들 보면 부러워요.
네. 네, 뭐 빵을
네,
맞아.
만든다든가.
어,
어디서든 하죠.
네.
이민 나서 제일 부러운 직업이 뭔지 아세요?
네.
목수, 전기공,
어, 어.
아,
어, 이런 거.
아니, 여기 서비스비 너무 비싸잖아요.
진짜 최고. 아, 네.
저희 집에 전등이 두 개가 나왔어요. 근데 이거를 이 전선이 문제가 돼서 고칠 수가 없는 거예요, 저희가.
아,
그래서 결국 불렀지요.
네.
진짜 딱 오 분에서 십 분 안 걸렸어요.
아,
탁탁 하니까 갔는데 한국 돈으로 이십칠만 원.
와, 비싸지.
비싸죠. 근데 그, 그런 기술 <laughs>
맞아, 맞아.
맞아요.
너무, 예.
아,
자, 저희도 오늘 이렇게 또 이민에 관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네.
어, 청취자님들 중에 다른 나라에 살아본다는 것에 대해 생각해 보시는 분들께 그 우리들의 경험이 간접적으로나마 청취자님들에게 느껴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아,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그 스웨덴 이민사항 중에서 좀 준비해야 될 실질적인 사항들에 대해서 저희들 이야기 나누도록 할게요. 자, 건강하고 건강하세요. 하얀 밤, 검은 낮, 스웨덴 알려준 여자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